아니, 투 플러스 원인 거예요? 그럼 사야 되는 거잖아요? 씨발, 이걸 어떻게 끄지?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잠깐만, 이거 하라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 집 가고 있는 중이에요. 워킹 홀리데이 가면서 짐도 안, 나, 안 싼 미친년이 여기에요. 이게 다 인형이래요. 씨발, 보라.
야, 이거 빼면은 잠옷이죠, 심지어? 아니, 아니.
지하철이라고. 이렇게 조금 먹고 남겨두고, 이렇게 조금 먹고 남겨두고 해가지고 회사에 먹을 게 존나 생겼어요. 그래서 남은 것도 들어갔습니다. 치킨을 포장했는데 분명 반마리인데 왜 이렇게 무겁지? 혹시 한 마리려나? 저는 분명 반마리 뼈로 해달라고 얘기를 드렸는데 제 생각에 이거 무조건 한 마리거든요. 에이, 닭다리 두 개! 사장님이 그냥 먹으래요. 감사합니다, 사장님. 치킨 개 맛있겠다.
모셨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너무 나가고 싶어요. 나가고 싶어요.
계속 계속 그 결과를 계속 물어봐.
쫄랐는데. 아, 그리고 근데 저 이번에 불러주셔가지고 너무너무 진짜 너무 기대하면서
아이씨,
유식이 어제 잔 아, 그랬나 보다.
이쁘게 생겼죠? 어, 떨어지지 마.
진짜 둘이가 되게 잘 어울렸네.
되레 지연 씨랑은 엄청 차분한.
나한테 알려... 야, 해가 된다고. 아무튼 자두 언니가 효토리님을 정말 좋아해가지고 저한테 알려줬거든요. 근데 제가 그 이후로 맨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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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효토리님 영상을 틀어놔서 저도 팬이 됐답니다.
아니 알겠다고 제발.
어, 이렇게 중간에 새우튀김 두 개도 껴주셨네. 귀여워라.
못, 못 필까?
와.
아니 못 핍시다. 필 수 있을 거야.
와우.
흡연장에 있어?
흡연 부스가 그냥 밑에 피면. 잠깐만 있어봐. 어? 여기 있어봐.
너무 긴장돼요. 어떡하지?
자두야, 사랑해.
안녕 자두야.
자두씨, 자두씨 나중에 한번.
영상으로. 자두씨 같이 네, 술 먹어요. 호두과자랑 다이어트 제품도 챙겨주셨어요. 효토리씨 감동이에요. 기분 좋아요. 효토리를 봤어요. 옷도 샀습니다. 여보세요. 효토리 씨의 정말 씨 플리마켓 다녀왔고요. 공양밥도 사왔답니다. 마요네즈도 사왔어요. 자, 옷을 한번 입어볼게요. 다이어트, 다이어트 제품이랑 호두과자도 이렇게 야물딱지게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어때요? 어? 이 잠바를 샀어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잘 자요, 여러분들. 전 좀 이따가 잘게요. 안녕. 기분이 안 좋을 때 이 코드를 따라해주세요. 제 광고도 아니게. 일단 뭘 할 거냐? 요리를 해볼 거예요.
소원으로 뭐가 바뀌거나 해도 난 그걸 모를 텐데.
짜잔. 숙주 게살만 넣은 어, 저칼로리 비빔면 다 이루어질진이랑 볼 거예요.
그건 어떡할 거야?
아니, 먹을 거예요. 잘 먹을게요.
상황이 어떻게 바뀌든.
어, 머리 기름 뭔데? 아, 저 도둑놈 아닙니다. 빼빼로 제가 사러 갔는데 빼빼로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슉. 맛있겠죠? 잘 먹을게요. 음.
야, 뭐 통화할게.
내가 말했잖아. 영화에선 너같이 눈치 없는 애들이 제일 먼저 죽는다고.
짜라란. 잘 먹을게요.
저 씨발아. 거야? 그럴 리.
어, 빨리 해야 돼. 일단 똥 마려워요. 음. 어, 나 분홍색 나올 것 같은데. 매끈매끈 뿅 해야 돼. 뿅.
공, 일, 공, 육, 삼.
짜잔.
못 해먹겠네, 진짜.
근데 감정도 인간에 대한 애정도 없으면서 대체 왜?
난 세상.
음, 날씨가 왜 이런 걸까? 튀김 살 때 피티에스디 뒤지게 와가지고 아줌마한테 간장 넣어줬냐고 물어봤거든요? 근데 넣었대요. 하나가 들어가 있대요. 하나 더 주네요. 그래서 아, 괜찮습니다 하고 왔는데 왜 간장이 없냐고. 지금 이거 나한테 몰카하는 거냐고. 이렇게 먹을 거예요. 짜라란.
Fort Bend Prosecutor's Office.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안녕하세요. 제가 집에 도착을 했거든요. 변신을 하고 올게요. 기다려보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인생살이 진짜 다 지겹다 지겨워. 그냥 다 죽었으면 좋겠네. 여러분한테 한 소리는 아닙니다.
두세 번씩 보는 걸 추천드리는 게 X를 알고 나서 다시 일부터 보잖아요.
자, 이렇게 먹을게요.
그
<coughs> 하하. 짜잔.
음, 저 잘게. 네 시 반에 일어났거든요. 에인즈. 음?
하진 씨.
떡 좀 드리려고 왔어요.
보이나요?
아이고, 고마워라.
음, 여기랑 여기.
젊은 처자가 어쩜 마음씨도 고와. 별 말씀을요.
에이, 다 튀었어요.
맛있게 드세요.
씨발 거.
얼마 전에
감격스러워서. 귀엽네. 아, 우와.
아, 이거 신동심 전역한 중대장님.
이십사 일이 언젠데?
다다음 주 뭐, 월요일.
사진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맞아.
얘들아. 근데 찍었잖아. 어, 야, 이지랄. 왜 신나지?
방금
여기 술집이지? 야, 이거 헌팅 못 사.
야, 진짜 맥주 개 시원해.
영희가. 어?
진짜.
여자친구한테 욕해서 미안해요.
많이 해요, 많이.
아, 왜?
뭘 많이 해.
많이 드세요.
<laughs> 뭘 많이 해.
속이 시원해요.
야, 너 벌써 디저트를 먹고 있다.
아, 축하해. 야, 한 잔 먹어, 이제.
야, 야, 제발 한잔하고 와.
야, 한 잔 먹어야.
어쩌라고. <laughs>
얘랑 나 동시에 어쩌라고.
어쩌라고.
우리 둘 다 이거 자꾸 찍어 안 해봤는데 이 새끼도.
아, 나, 나. 역시.
야, 안 취했는데?
전혀.
전혀 안 취했는데.
샤프롱지.
이렇게 먹는 거 있나? 응. 나도야?
안 돼. 이거 봐.
딴 거 하자.
맛있겠죠? <laughs> 제가 했어요, 이거. <laughs> 음, 맛있다. 어, 맛있겠다. 짜잔. 음. 스트레스 주었나 받아가지고 또 매운 디진다 돈가스 먹겠습니다.
아까 누가 내가 네가 맞아 내가 맞아 내가 네가 내가 맞지 네가 맞지 때려온 저 죽어버리지 너 새끼 내가 이놈 새끼 가지고 나이가 멈춰 나이가 멈춰 잘못해놓고 나이가 멈춰 나이 따지냐 씨가.
아유, 조용히 합시다. 조용히. 아침에 출근길 뭔 난리야.
가만히 있어.
아니 왜 이렇게
저거 저거 욕하는구만.
조용히 좀 해요.
짠. 아, 제목이야. 유튜브. <laughs>